늘 서울에서는 광화문에서 대형 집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 좋습니다만은 안식일인 주일에 집회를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안식일에 집회 형식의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서는 대구에서도 해도 되는데 꼭 광화문에서 100만 명, 200만 명을 모아야 된다라는, 조금 목회자로서 제가 주일은, 이 거룩한 주일은 예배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목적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그래서 그 자체를 반대하거나 자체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않지만 개인적인 목회자로서 주일날 집회 형식을 빌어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생각. 충분히 대구에서도 할 수 있고 충분히 이곳에서도 3.1운동 만세할 때도 서울에서만 한 게 아닙니다. 그곳 지방에서 믿는 자들이 만세를 불렀고 예배를 드렸고 그곳에서 일제에 항거했습니다. 근데 평일이 아니고 주일날 안식일에 그렇게 모인다라는 것은 좀 마음이 조금 상쾌하지는 않다. 어쨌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법은 저지되어야 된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악법에서 우리가 지켜내야 할 것은 지켜내야 된다라는 것은 또 분명합니다. 저희 교회는, 우리 둥지교회는 오늘이 새생명 축제 마지막 주간이기도 해서 특별히 여러분에게 광고를 알리지 않았습니다. 또 오늘은 또 종교개혁 기념주일이기도 합니다. 507회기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여기다가 우리는 해마다 이 추수감사주일을 11월 첫 주일에 드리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 전주간인 종교개혁 기념주일에 성찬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제가 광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인터넷으로 인터넷 예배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가 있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같이 연결해서 그 예배에 참석하시면 좋겠다.
서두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오늘 그날이어서 제가 특별히 여러분 6주간 새생명 축제를 위하며 기도해 왔습니다. 지난 주중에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기도회를 해서 제가 마지막 오늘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지만 오늘 새생명 축제를 마지막 주간을 보내면서 이 한 주간 어떻게 보내야 할까라는 생각에서 야고보서 말씀을 잡았고, 제목은 농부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그동안 여러분 씨를 뿌리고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노방전도하고 또 기도회 하고 또 각자 삶의 자리에서 가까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수고가 참 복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농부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주님의 모습이 바로 농부였기 때문에 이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랐지만 초등학교 6학년 때 전학을 왔습니다. 그래서 그 농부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합니다. 그냥 곁눈질로 지켜봤을 뿐이고, 아버지 어머니가 얼마나 수고하고 땀 흘리는 것에 대해서 조금 봤기 때문에 저희 집은 사과 농사를 지었습니다. 거기다가 담배 농사도 좀 많이 지었습니다. 물론 담배 농사가 끝나면 배추, 무 이렇게 하고, 거기다가 다시 벼농사도 논마지기로 제가 기억하기는 한 20마지 정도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아버지가 나중에 하나하나 다 이렇게 처분하면서 이렇게 날려버렸습니다. 어쨌든 놔뒀으면 참 좋았을 텐데, 고향에 가면 지금 조그마한 집 논 하나, 묘지할 논 하나 정도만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그거를 또 우리 무음으로 해주면 좋겠다. 어머니 우리 교회 지금 처음 오셔서 급하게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처음 교회 오셔서, 제가 농사를 잘 모르지만 가끔 이제 저는 소를 먹이는 일을 여름 되면 거의 가죠. 그리고 소 꼴을 베가 왔습니다. 그리고 소주 끓이는 일도 제가 담당했습니다.
그리고 가끔 사과 따라 그러면 사과 따가 먹고 도망치고, 사과밭 사이에 콩밭이 있었는데 콩밭매라 그러면 콩밭매는 안흥내도 아닌데 그러면서 되게 더운 날 콩밭 매나면 한 두 고랑 정도 매다가 콩밭 밑으로 기어갖고 도망쳤던 일도 좀 많이 했었어요. 집에 가면 혼나고 결국, 그죠? 그런 뭐 하여튼 농사를 이렇게 지으면서 아버지 어머니의 모습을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농부의 마음은 조금은 납니다. 농한기가 되면 늘 새끼를 꼬거나 가마떼기를 만들거나 이렇게 하는 모습도 지켜봤습니다. 물론 그 위의 세대는 삼배도 했겠죠. 그죠? 삼배도 했겠죠. 근데 제가 오늘 이 농부의 마음을 영성을 이야기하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아버지는 이제 농한기가 되면 겨울 동안에 농사 지을 준비를 다 마치고 나면, 특히 이제 사과 농사를 지을 때 되면 1월 말 2월 초가 되면 사과 정지 작업을 합니다. 가지를 쳐내는 일을 합니다. 그때부터 아버지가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정지 작업하는 이 전문가를 불러서 이렇게 하는데, 그때부터 하시는 말씀이 계속해서 입에 달고 다니시는 말씀이 뭐였냐면, 올해도 하늘이 도와야 되는데, 하늘이 도와야 되는데. 그 말씀은 끊임없이 하셨어요. 벼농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뭄이 있어서 비가 내리지 않을 때도 하늘이 도와야 된다. 비가 어떤 때는 막 그 장마 기간이 너무 많이 오면 빨리 비가 그쳐야 되는데 곡식들이 다 짓무르니까, 그래서 하늘이 도와야 된다라는 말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끝까지 하신 말씀이 하늘이 도와야 된다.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농부의 영성은 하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전도를 하고 태신자를 작정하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그 어떤 일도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한 하나님 바라기가 첫 번째 영성입니다. 이제 여섯째 주 지나고 마지막 오늘부터 한 주간 남았습니다. 이 한 주간도 물론 정성을 다해야 되겠지만, 사람에게 정성을 다해야 되겠지만, 여러분의 눈과 귀와 마음과 손이 하나님 바라보는 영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열매가 이루어질 수 없다. 그것이 콩이든 고구마든 감자든 사과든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전도, 새신자, 새생명 축제의 가장 중요한 것이다. 한 주간 남은 이 주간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나아가는 하늘의 영성, 농부의 영성이 저와 여러분의 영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최고의 열매를 얻기 위해 어머니 아버지는 최선의 노력을 다했습니다. 땀 흘리는 영성을 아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을 바라보는 영성과 함께 하나님을 보는 영성과 바라보는 영성과 함께 땀 흘리는 영성이 있었습니다. 특히 담배 농사를, 물론 그 나락을 재배하는 것도 마찬가지, 모든 것이 마찬가지지만 담배 농사를 좀 많이 지었습니다. 담배 농사를 좀 많이 지었는데 담배 한여름에 7, 8월에 이 잎담배를 따야 되기 때문에 주로 언제 나가냐면 새벽에 나가십니다. 새벽 4시쯤에 일어나서 4시 반쯤에 나갑니다. 그래서 요즘은 경운기가 있지만 그때 당시에는 경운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루마죠. 소 달구지, 소의 달구지에서 잎담배를 정말 가득 싣고 두 번 정도 싣고 오면 낮 한 12시 가까이 됩니다. 정말 고생하십니다. 그리고 그 12시부터 밥을 드시고 한두 시간 쉬는 시간에 또 뭐 하냐면 새끼를 꼬거나 또 다른 걸 쉬면서 그늘에 쉬시면서, 그리고 난 뒤에 2시 반, 3시쯤에 다시 가면 저녁 늦게까지 또 잎담배를 따오십니다. 그러면 그 잎담배를 계속해서 새끼로 엮어서 황촉굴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황촉굴의 잎담배를 건초하기 위해서, 말리기 위해서 석탄을 밤새도록 뗍니다. 며칠, 맨날 며칠을 불을 꺼주지 않고 석탄을 뗍니다. 그 일을 반복합니다. 밤낮 없이 그 일을 합니다. 때로는 불을 좀 높였다가 또 낮췄다가 낮추었다가 높였다가 이 일을 맨날 며칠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한 번씩 문을 열어 어느 정도 말랐는지 어느 정도 건조되었는지 살핍니다.
땀 흘리는 수고를 해야 열매를 거둔다. 부지런해야 된다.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곡식은 주인의 발자국을 듣고 자란다. 그 뜨거운 여름 한낮에도 쉬지 않고 땀 흘려 일하시는 최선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열매를 거둔다라는 거예요. 새신자 작정하고 새생명 축제를 이제 한 주 남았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고 그동안 땀 흘려 애쓰셨습니다. 기도도 정성껏 했고 또 발품을 팔아 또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재정을 넉넉히 쓰면서 하셨습니다. 이런 땀 흘리는 수고의 영성이 있기 때문에 열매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남은 한 주 더욱 땀 흘리는 수고의 영성을 아끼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한 번 더 기도하십시오. 한 번 더 손을 내미십시오. 한마디 더 격려와 위로를 하십시오. 한 번 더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런 수고의 영성을, 땀 흘리는 수고의 영성을 통해서 열매가, 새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리라 믿습니다. 세 번째, 오늘 본 말씀 속에서 계속해서 이어지는 게 뭐냐면 기다림과 인내. 기다림과 인내. 농부는 소망이 있습니다. 반드시 이 곡식이 열매를 맺혀지기를 바라면서 그 소망과 함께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참고 또 인내하는 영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봄부터 늦가을 열매를 거두는 계절 그 시간까지 열매를 기대하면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기다리는 영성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세 번째 농부의 영성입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도 중요하지만 그 모든 것을 통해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는 것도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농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농부의 영성을 가지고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까지도, 아니 마지막 생명을 거두시는 그 순간까지도 사역을 시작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영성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갈릴리와 온 유대와 곳곳을 다니시면서 심지어 사마리아까지 다니시면서 땀 흘리는 수고의 영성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인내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을 부인할 때도, 유다가 떠나서 배신할 때도 제자들을 기다리며 인내하며 또 참아내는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영성이십니다. 십자가의 죽음조차도 인내하며 인내하며 또 참아내셨습니다. 이 참아냄과 기다림과 인내함의 영성이 있었기 때문에 온 인류를 구원하신 놀라운 열매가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남은 한 주간 기다리십시오. 인내하십시오. 또한 참아내십시오. 이 새생명 축제가 끝나고도 그 영혼이, 그 생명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또 기도하십시오. 그 인내의 기다림의 영성이 반드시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셔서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새생명 축제 11월 3일에 있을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끝까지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농부의 영성으로 올리는 수고, 하늘을 바라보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영성, 그리고 인내와 참음으로 견뎌내는 영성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 우리 둥지교회 수많은 영적인 열매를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새생명 축제를 한 주간 앞두고 있습니다.